도대체 항구에 배가 엄청 많네요. 이 배인지 저 배인지 저 배인지 저기 저 배인지 모르겠네요. 궁금하네요. 우리가 티켓 끊는 건 super fast 이 배인 것 같은데요. 이 배도 저쪽에도 작은 배가 하나 있었습니다. 과연 어떤 배를 타게 될까요? 거기에서 계속 트럭들이, 어, 물건을 싣고 저 배 있는 쪽으로 직접 들어갑니다. 아마 화물을 싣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배가 이렇게 큰 모양이에요. 이 배인 줄 알고 이 앞에서 열심히 찍었더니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합니다. 이 배라고 합니다. <laughs> 이 배를 탑니다. <laughs> 이 배를 타고 바리로 가겠습니다. 이탈리아 바리에서 만나요. 파트라 항구입니다. 이렇게 큰 배가 있고요. 같은 회사라는데 저희는 저 배를 탑니다. 저기 남편이 먼저 들어가 있네요. 굉장히 긴 복도를 지나와서 한층 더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또 나가서 어, 와, 와, 여기는 바일까요? 음, 여기 카페도 있고 식당 칸이 있습니다. 식당까지는 아니고 커피와 크로아상, 그 케이크 종류가 있네요. 아, 저 너머에는 전망이 좋은데, 어, 식당 이용하는 사람들이 하는 장소인가 봅니다. 저희는 샌드위치를 사왔는데요. 케이크보다는 샌드위치가 훨씬 속이 편하겠죠? 식당이 또 있는지 가보겠습니다. 여기 지도가 있네요. 어, 우리가 왔던 여정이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이스탄불에서 기차를 타고, 어, 불가리아 소피아로 갔습니다. 밤기차였죠? 열다섯 시간 탔습니다. 그리고 소피아에서 테살로니키 여기로 갔습니다. 그 다음에 아테나, 아테나로 가고 지금 아테나에서 파트라스 여길로 왔습니다. 여기 지금 항구에서 배를 타고 바리라는 곳으로 갑니다. 이탈리아 장화에 굽 있는 쪽이죠. 그래서 이탈리아를 또 들어갑니다.
아, 우리가 아프리카서부터 왔는데요. 아, 여정이 쫙 기네요. 재밌게 가보겠습니다. 여기 배 구조도가 있네요. 이런 거 잘 봐둬야죠. 네, 또 둘러보겠습니다. 오, 이런데 간단한 물건 파는 데도 있고요. 여기가 침대칸인가 봅니다. 객실이죠. 엄청 비쌉니다. 어, 맨 꼭대기로 올라왔습니다. 여기 나갈 수 있는 건지. 어우, 광활하네요. <laughs> 어, 멋있어요. 와, 바다. 아, 좋네요. 파트라스입니다. 파트라라고도 하고 파트라스라고 쓰여 있는데요. 아, 이 동네가 마음에 드네요. 아까 이 항구는 쫙 길이 막혀 있어가지고 어디 담을 넘을 데가 없어서 <clears throat> 한참 걸어서 이쪽 끝으로 가서 동네를 들어갔습니다. 저 슈퍼에서 어떤 여자분한테 길을 물어서 카페가 어딨냐 했더니 요쪽 골목쯤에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카페가 있다 그래서 아까 좋은 카페에서 차랑 잘 마시고 그림도 그렸고요. 오니까 맞은편에 이렇게 해변에 공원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공원에서 쉬다가 내려가 가지고 저 해변가에서 맨발 걷기를 했습니다. 지금도 발이 아주 시원한데요. 어, 맨발 걷기, 지중해 해안에서 맨발 걷기를 하다니요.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이제는 이 배를 타고 오늘 밤을 지새우면서 갈 텐데, 어, 객실을 예약하려고 했는데 객실이 몇십만 원을 더 내야 되더라고요. 저희는 유레일 패스가 있어서, 어, 여기에 조금만 더 하면 이 배를 탈 수 있는 건데 객실 값이 너무 아까워서 저희는 의자를, 의자를 두 개 선택했습니다. 그랬더니 의자가 아마 사람이 많지 않아서 비어서 옆으로 누워서 잠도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은 그런 경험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오늘도 석양이 지려고 하고 있네요.
저는 해바라기 체질인 것 같습니다. 해가 뜨면 기운이 나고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지고, 아까 바닷바람을 맞고 바다에서 맨발 걷기를 했더니 다시 기운이 원상복귀 되었습니다. 아주 컨디션이 좋습니다. 다 나은 것 같아요. 저기 카지노라고 쓰여 있네요. 슬롯, Video games. 이따 한번 들어가 봐야겠는데 지금은 닫혀 있는 것 같네요. 이렇게 귀엽게 있네요. 아, 이런 카지노입니다. 학생들이 살짝 놀기에 좋을까요? 지금 학생들이 수학여행을 온 것 같아요. 어, 맨 이 층으로 하나 더 올라왔더니 이렇게 뻥 뚫린 공간이 있네요. 아, 여기서 석양을 바라보기가 참 좋겠어요. 언제나 바다에서 해지는 거는 진짜 환상적이에요. 자, 배가 출발합니다. 파트라에서 이탈리아 바리로 갑니다. 여기는 그리스 아테네를 거쳐서 온 파트라입니다. 저 멀리 아까 보이던 멋진 다리가 보이네요. 오늘 이곳에서 배를 타는 건 멋진 경험이었습니다. 앞으로 하룻밤이 남았네요. 저는 그동안의 여행 일지를 다시 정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너무 아름다운 빛깔이에요. 아, 밤이 되는 바다가 너무 아름답네요. 진짜 아름답네요. 아, 너무 시원하고 기분이 참 좋아요. 아, 저 빛깔 보세요. 지금까지 여행 정리를 했습니다. 티켓을 붙이고, 어, 여러 가지 기념품들을, 어, 도화지에다가 붙였어요. 지그재그 스케치북에다가 붙이느라고 지금 막 풀이 다 떨어져서 빌렸더니 본드를 부-, 빌려주네요. 본드로 다 붙였습니다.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
해가 지고 어둠이 오려고 하나 봐요. 굉장히 빛깔이 아름답습니다. 물보라가 막 치고요. 어, 저기 파도 치는 것도 보이네요. 어, 너무 아름다워요. 제가 푸른색을 참 좋아하는데 이 푸른빛과 해질녘의 저 석양진 후에 매직아워 같은 이런 시간인데 빛깔이 참 아름답네요.
최선을 다한 겁니다.
중간에 자다가 일어나서 나와봤더니 이런 곳에 정착했네요. 여기서 아마 화물을 싣고 가는 것 같습니다. 기름 냄새가 엄청나네요. 여기는 어떤 섬일까요? 어떤 곳일까요? 깜깜한 밤이네요. 밖에서 밖에 나왔어요. 여기 안대를 하고 잤더니 여기 자국이 막 남았어요. 어, 아직도 어, 비가 오네요. 밖에. 빗방울이 보여요. 지금 한 두 시 반 정도 됐는데 아직도 한참 남았네요. 아침입니다. 조금 있으면 도착해요. 이탈리아입니다.
조금 있으면 이탈리아에 도착하는데 아직은 망망대해네요. 육지가 안 보여요. 이탈리아 바리에 도착하고 있습니다. 이탈리아 바리라는 도시에 도착했습니다. 저 멀리 배들이 보이고요. 항구 도시니까 배들이 많네요. 이쪽에도 배도 가고 있고요. 우리는 지금 정박해서 내리고 있습니다. 저기서 내려서 걸어왔습니다. 여기서 패스포트 검사를 할 것 같아요. 비에 젖은 바리네요. 어떤 도시일지 걸어보고 싶었는데 그냥 택시 타고 갑니다. 음.
예쁜 도시네요.